어, 오늘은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기적을 믿지 않는 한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있는 기적은 정말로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홍해 바다를 건너갔는데 그 홍해 바다를 건너간 것은 깊이가 육 인치밖에 되지 않는 갈대밭을 건너간 것이지 결코 바다를 건너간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건 기적이 아닙니다. 이렇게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중에 어떤 학생이 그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릴 뿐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생님이 무슨 소린가? 내가 지금 기적이 아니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학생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언짢아서 다시 학생에게 묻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다도 아니고 육 인치 깊이밖에 안 되는 그 갈대밭에 그 많은 애굽의 군대가 다 빠져 죽었으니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큰 기적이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laughs> 제가 한 이야기가? 이해 안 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은 기적이 아니라는 거죠. 바다를 건너게, 건넌 것이 아니라 갈대바다를 건넜다. 갈대바다의 깊이는 육 인치, 그러니까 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얕은 갈대 어? 숲을 건넜는데 무슨 기적이냐? 근데 이 학생은 아니 그 갈대 숲을 건넜는데 그 얕은 어, 물이 있는데 거기서 이집트 군대가 다 빠져 죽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에 수많은 기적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기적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나도 이 성경에 일어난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정말 그 기도하는 성도님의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서 큰 은혜를 경험하고 믿음이 더 깊어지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한편으로는 아니 성경에 이렇게 수많은 기적이 있는데 하나님 내 삶에도 이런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내 삶에는 기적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님 앞에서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런 경우도 우리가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번 한 달 동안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주제 설교 말씀은 이 성경 안에 있는 수많은 기적들이 있는데 이 기적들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는 이 기적 사건을 어떻게 읽고 이해하고 믿음을 가져야 될 것인지를 제가 사 주 동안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기적이 보여주는 첫 번째 중요한 의미는 기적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읽은 십삼 절 말씀, 십사 장 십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굳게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에게 베푸실 구원을 보라. 너희는 이 이집트 사람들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 어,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기적을 경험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시구나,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기적 사건을 일으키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를 받아 이집트를 탈출합니다. 그리고 탈출길을 쫙 가는데 조금 사실 이게 의심스러운 게 있어요. 탈출을 하면 이집트로부터 벗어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어디에 가서 진을 쳤느냐 하면 홍해 바다 근처에 진을 딱 쳤어요. 그 홍해 바다 앞에 진을 친 거죠. 도망가다가 잠시 이제 멈춘 거예요. 어, 지리학적으로 보면 상당히 안 좋은 곳에 진을 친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 갈 수 있는 길은 홍해 바다밖에 없어요. 뒤로 돌아가면 다시 이집트로 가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쟁을 하는 상황에서 보면 별로 안 좋은 어, 위치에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왜 모세는 이 길로 인도했을까? 근데 또 모세는 하나님의 명을 받아서 이렇게 탈출한 거잖아요. 그렇죠? 어, 이집트 군대가 만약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기 시작한다면 이제 상당히 곤란해지는 거죠. 왜냐하면 다시 돌아갈 수는 없고 앞으로 가야 되는데 가야 될 길은 바다밖에 없는 거예요. 굉장히 불리한 곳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모두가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죠. 어, 사 절 말씀에 보면 오늘 읽진 않았지만 출애굽기 십사 장 사 절을 읽어보면 그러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 그들을 쫓아가게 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를 통해 영광을 얻게 될 것이며 이집트 사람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뭐냐면 하나님의 모든 섭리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고, 그리고 정말 이 말씀대로 이제 이루어지죠. 진을 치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이집트 군대가 정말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 일반 백성들은 이제 원망하죠, 하나님을. 우리를 왜 이쪽으로 데려와서 여기서 죽게 하는가? 이제 도망갈 데가 없는 거예요. 앞에 바다가 있으니까 상식적으로 그 바다를 갈라서 그 길을 건너가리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큰 의도가 있었던 거예요. 뭐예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자 되심을 이집트 사람에게도 보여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길로 인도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기적이라는 것은, 여러분 기적이 뭐예요? 초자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잖아요. 현실에서 자연 법칙에 의해서는 일어나기 불가능한 일들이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 바로 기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상식의 눈으로 봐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게 기적인 거죠. 근데 성경에는 많은 기적들의 이야기가 있고 여러분이나 저도 늘 기적을 원해요. 그렇죠? 근데 기적이 일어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도 만날 수 있을 것 같고 또 기적이 일어나면 우리 삶에도 큰 유익이 되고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아픈데 기적이 뭐예요? 내일 당장 아침에 <laughs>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런 기적을 원하지만, 그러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는 중요한 목적은 첫 번째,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기 위해서 기적 사건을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점에서 두 번째, 두 번째 기적에 나타난 중요한 의미는 성경은 사사로운 인간의 이익을 위해 기적을 베푸는 하나님을 묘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해요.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기적들은 우리가 그냥 아멘 하고 하나님 오늘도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한다고 기적이 일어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싶을 때도 있어요. 아, 말씀대로 믿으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막 뜨거운 부흥 강사 목사님이 그렇게 아멘 하면 여러분 다 아멘 하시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우리가 잘 읽어야 돼요. 성경에는 그냥 어떤 한 인간 인간의 여러분과 저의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의 유익함만을 위해서 하나님 기적을 달라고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으키는 기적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세상 사람들에게 과시하려는 목적으로 우리 하나님은 기적도 일으키는 분이야, 그래서 기적을 일으켜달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이, 일으키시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네. 이 부분에 많은 분들이 또 충격을 받아요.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 중에 처음에 신앙의 목적이 바로 잡혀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제가 몇 번 설교 이야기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어떤 분은 하나님의 영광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면 그 영광의 흔적이 어디에 나타나요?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 삶을 복되게 만들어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도 굉장히 유익한 거죠. 그렇지만 여러분과 제 개인적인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 기적을 일으켜 주세요. 내가 지금 위급한 상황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 나한테 기적을 일으켜 주십시오. 물론 기적을 일으켜 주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모든 사람이 그렇게 기도한다고 해서 기적이 일어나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 드렸던 하나님의 구원을 드러내기 위해서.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나만의 이익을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관점에서 보지 않으면 이해가 안 돼요. 어떤 분이요, 어렸을 때 어머니가 건강이 안 좋으셨대요. 그래서 어머니가 건강이 안 좋으니까 어린 마음에 교회 가서 열심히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 어머니 병을 좀 고쳐주세요. 근데 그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평생 상처를 입고 교회를 떠나게 됐다는 거예요. 지금도 예수님을 믿잖아요. 평생. 그분에게 있어서 안타깝지만 그분은 믿음을 어떻게 생각했어요? 그냥 나만을 위한 것으로. 물론 우리가 기도를 간절하게 해서 우리 어머니의 병이 나으면 좋죠. 그런 하나님이면 좋지만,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그러나 그거는 하나님의 영역이고, 여러분 중요한 건 기적 사건이 일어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낼 수 있다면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이번에 기적을 이루어 주십시오. 그런데 이 사건이 우리 공동체 전체에 너무 유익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고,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믿음을 위해서 너무나 유익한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기적을 왜 일으키셨는가? 삼십일 절에 보면 이렇듯 이스라엘은 여호와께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하신 큰 일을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두려워하게 됐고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믿게 됐습니다. 이게 중요한 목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홍해 바다를 가른 게 신비하고 놀라운 일을 보여준 게 아니라 이집트 군대에게 어?
맛 좀 봐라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기적을 일으키신 목적은 뭐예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혹은 이집트 사람들이 하나님이 저희를 행하셨구나, 하나님이 구원자이시구나, 하나님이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시구나 를 깨닫도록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기적을 일으켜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우리의 믿음이 성숙한 믿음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와 공동체를 위한 기도를 하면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한국 대한민국 민족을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더 크게 일으키셔 주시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 기적이 또 나에게 뭐가 돼요? 위로가 되고 믿음이 되고 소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엽적인 거에 매달려 있다 보면요, 믿음이 연약해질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늘 내 기도를 안 들어주는 것 같아. 그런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세 번째, 아, 세 번째 들어가기 전에 어, 제가 어, 전도사였을 때였어요. 파트 전도사였을 때, 음, 그때 제가 차세대 사역을 하고 있을 때인데 온누리 교회는 아니고 다른 교회에서 차세대 사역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선생님들이 이제 모여서 늘 기도 모임을 합니다. 그래서 나눔을 해요. 기도 제목을 쭉 이야기합니다. 어, 그때 어느 한 선생님이 이런 기도 제목을 이야기했어요. 자기 딸이 있는데 음, 딸이 고삼이에요. 딸이 고삼인데 이제 고삼이면 입시를 봐야 되잖아요. 입시를 치러야 되는데 어, 이 선생님의 딸의 목에 혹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기 혹이 자꾸 이렇게 생겨나니까 아마 목에 혹이 생기니까 뭐 갑상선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게 혹이 이게 크게 생겼나 봐요. 이렇게 조그만하게 생긴 게 아니라 여학생인데 혹이 상당히 커지면 이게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그렇죠? 여성이니까 미용적으로도 그렇고 빨리 치료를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입시가 얼마 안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수술을 하게 되면 병원 가서 치료도 해야 되고 수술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입학시험을 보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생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고민인 거예요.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내어놨어요. 우리 딸이 목에 혹이 많이 생겼는데 이게 크게 생겼나 봐요. 기도 좀 해주세요. 가급적이면 수술 안 할 수 있도록, 작아질 수 있도록. 또 한 분은 기도 제목을 냈는데 기도 제목이 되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한데 중학생 아들이 아버지의 차를 끌고 가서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낸 거예요. 거기 뺑소니까지 한 거예요. 중학생이 무면허 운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 아버지가 다 우리 교사 선생님인데 이야기를 한 거예요. 하, 우리 아들이 지금 이렇게 사고를 냈는데 이게 큰일이라는 거예요. 큰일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그 기도 제목을 듣고 열심히 같이 기도했어요. 이게 벌써 한 이십 년 전 이야기가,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한 두 주가 지났어요. 두 주가 지나고 <clears throat> 이 두 분의 기도는 둘 다 뭐가 필요해요? <laughs> 기적이 필요해요. 기적이. 이게 쉬운 기도가 아닌 거예요. 두 주가 지났는데 어, 이 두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나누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됐는지. 놀라운 사실은 그 첫 번째 이 어, 고삼 여학생, 혹이 생긴 여학생은 어떻게 됐냐면요, 혹이 사라졌대요. 이게 놀라운, 그러니까 병원 가서 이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게 혹이 사라져서 수술 안 해도 되게 된 거예요. 어쨌든 입학 시험을 볼 때까지는 큰 문제가 없게 된 거죠. 할렐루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맨날 <laughs> 기적 같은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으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무감각하시지만 저는 교역자 입장에서 성도님들이 기도 제목을 내면 늘 마음이 힘들어요. 내가 같이 <laughs> 기도했는데 변화가 없으면 그런 부담감이 있는 거예요. 목회자 입장에서는 늘 기도 제목 들을 때마다. 근데 그렇게 하나님이 이제 해결해 주셨죠. 또 그다음 뺑소니 친 그 중삼 아들. 아, 그것도 놀라운 일은 그 뺑소니를 당한 분 있잖아요. 그분하고 또 경찰서에 있는 경찰관하고, 뭐 지금은 모르겠어요. 이십 년 전 이야기니까 어, 이 애를 위해서 잘 무마를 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무 일 없이 그냥 변상만 해주면 될 정도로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기적이 일어났죠. 이 일을 통해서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었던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더 믿음을 가지게 된 거예요. 하, 믿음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한테, 그때 제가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아이들을 가르쳤거든요. 이 아이들한테 여름 성경학교를 열심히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의 동기부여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위기이고 비극적인 일이지만, 위험한 상황이지만 이거를 하나님께서 바꾸셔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는 그런 일로 사용하셨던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기도할 일이 많잖아요. 이렇게 중보기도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제가 뭐 공동체도 하고 사역팀별로 기도, 그런 기도를 많이 해오는데요. 어, 이게 이제 거짓말 안 하고 정말 기적이 많아요. 뭘 말해야 될지 기억이 안 나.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는 이게 한두 가지가 있으면 설교 때 이렇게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는데 그냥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저에게는 그런 일을 많이 허락해 주세요. 왜냐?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목회자잖아요. 근데 공동체가 모여가지고 기도했는데 그런 일이 한 번도 안 일어나면 저 어떻게 목회를 하겠어요? 그렇죠? 늘 신기한 거예요. 신기한 거예요. 예. 제가 이렇게 사역을 하다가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하다 보면 늘 아, 목사님 응답받았어 이런 이야기가 참 많이 들려요. 그럴 때마다 느끼는 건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은 제가 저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할 때는 기적이 잘 안 일어나요. 그렇지만 기도하죠. 제가 예전에 조용기 목사님이 이렇게 막 설교를 하잖아요. 조용기 목사님 설교를 듣다가 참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그 조용기 목사님 설교를 참 잘하잖아요. 제가 볼 때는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설교 잘하는 목사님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정말. 예, 뭐 그분의 여러 가지 삶의 이야기 다 빼고 그냥 그분의 설교를 들으면 정말 감동이 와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설교를 쫙 듣는데 하, 정말 저분은 설교를 너무 잘하셔. 왜냐하면 내 마음이 은혜가 되니까 항상. 예, 이분은 뭐 영어로도 설교를 하면 막 외국 사람들이 다 막 감동받고, 일본 가서는 또 일본어로 설교하잖아요. 정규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는 분이에요, 이분 조용기 목사님. 여러분, 조용기 목사님 대학 나, 나왔나요? 안 나왔죠, 그렇죠? 학교를 제대로 안 다녔어요. 근데 똑똑, 똑똑한 분이죠. 일어 영어. 근데 어느 날 그 설교 내용 중에 어떤 이야기를 제가 들었냐면요, 그 조용기 목사님이 수많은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렇게 기적이 잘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기도하면 조용기 목사님 기도 받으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갔겠어요. 근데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평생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있었대요. 몸이 아프셨대요, 조용기 목사님. 그래서 늘 설교를 하는데 기저귀를 차고 설교를 했대요. 여러분 모르셨죠? 칠십이 넘어 은퇴할 때까지 기저귀를 차고 설교를 했대요. 뭔가 뭐가 문제가 있었겠죠, 배변에. 뭐 아래, 아랫부분에 뭐가 문제가 있었겠죠? 평생 자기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 안 고쳐주셨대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야, 사도 바울이구나. 바울이 자기 몸에 가시가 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고쳐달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 안 고쳐주잖아요. 근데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여러분, 뭐냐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면 기적이 나타나요. 그게 나를 위한 기도일지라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만 있다면 기적이 나타나요, 여러분. 그래서 세 번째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세 번째 기적의 중요한 의미는요, 하나님께서 그 기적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믿음과 소망을 주세요. 여러분과 저에게 언제 기적을 주느냐? 여러분과 저의 믿음이 연약할 때, 예? 우리에게 소망과 희망이 필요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낙심될 때, 절망될 때 기적이 일어나면 얼마나 믿음이 생기겠어요. 아, 내가 평생 교회를 다녔는데 변화도 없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럼 마음이 힘들잖아, 그렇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그럼 뭐가 생겨요? 믿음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절망적이었잖아요. 아, 이제 꼼짝없이 죽는구나. 왜냐면 바다를 건너야 되는데 바다는 건널 수 없고 저기 뒤에서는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고 죽는구나. 그런데 여러분, 홍해 바다가 갈라졌어요. 기가 막힌 걸 본 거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뭐가 생겨요? 소망이 생기죠. 아, 우리가 살아날 수 있겠구나. 자, 그런데 여러분, 마무리를 해본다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여러분, 기적은, 기적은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지 못해요. 기적이 우리를 구원하진 않아요. 기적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기적이 일어나도요, 여러분과 저의 마음이 강팍하고 악해서요, 변화가 안 일어나요. 그래서 기적이 너무 중요한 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막 기적을 강요하는 교회 있잖아요. 막 신유, 막, 막 고치고, 막 집회하면 가서 기도 받으면 막 귀신 떠나가고, 막 질병이 낫는다 그러고, 막 기적이 일어난다고 하는 거. 상당 부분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그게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많은 부분은 쇼예요, 쇼. 여러분, 제가 과학적으로 설명하면요, 여기서요, 제가 간절하게 기도하면 여러분 중에 일 퍼센트는 기적이 일어나요. 확률적으로. 진짜로요. 그러니까 담대하게 대중 집회를 하면서 기적을 놓고 기도하면 그 중에 일, 이 퍼센트는 기적이 분명히 나와요, 여러분. 이건 그냥 확률이에요, 확률. 그런 걸 활용하는 부흥사들도 많아요. 근데 우리가 마음이 연약해지고 믿음이 약해지면 자꾸 거기에 의지하게 돼 있어요. 저기 가서 기도받으면 내 병이 나을 거야. 저기 와서 기도받으면. 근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기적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구원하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는데 변화가 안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적을 경험하고 이들이 변화되어 구원받았다, 이런 기록이 있나요? 성경에? 없어요. 기적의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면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요. 기적이 일어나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제가요, 엊그저께 금요일부터요, 귀에 변화가 일어났어요. 제가 이 돌발성 난청으로 귀가 엄청 아팠거든요. 근데 금요일부터요, 귀의 압력이 줄어들고 조금씩 조금씩 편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와, 이 놀라운 변화죠. 딱 한 달 걸렸어요. 한 달, 한 달 열심히 제가 치료하고 막 기도했는데, 어, 이제까지하고는 달라졌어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하신 거예요. 예.
여러분, 기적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과 저에게 믿음을 더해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켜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또한 기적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기적을 달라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기적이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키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뭐가 변화시켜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켜요. 어떤 사람이 변화되어지는데 가만히 보세요. 세상 사람들하고 이야기해 보면요, 어느 날 나는 변화되어졌어요. 아무도 없어요, 이런 사람은. 근데 우리 예수 믿는 분들 중에는요, 내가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고 내 인생이 바뀌었어요. 여러분, 이게 기적이에요. 진짜 기적이에요. 우리가 사실은 기도해야 될 진정한 기적은 뭐냐? 내 영혼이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이 변화되어져서 어떠한 상황에 처해져도 내가 고통스럽고 괴롭고 스트레스 받지도 않고 하나님 때문에 늘 마음에 평강이 가득하고 은혜가 넘치고, 여러분 그게 기적 아니겠어요? 세계 최고의 기적이죠. 그렇죠? 잠시 잠깐 물질의 기적, 잠시 잠깐 우리 인생에 기적은 있을 수 있지만 그 기적은 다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기적은 뭐예요? 여러분과 제 마음이 고쳐지는, 영혼이 변화되어지는, 여러분 이걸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연하게 성경의 기적을 보고 하나님 나도 기적을 일으켜 주십시오. 안 일으켜 주세요. 그러면 기적이 의미가 없거든. 여러분들한테 그런 기적이 일어나도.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믿음을 위해서. 그러니까 또 한편으로 우리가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한마음 공동체에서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기적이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조현병이 고쳐지고 치유되어지면 치유되어질수록 오늘 이 땅에 많은 조현병으로 조울증으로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이 희망을 가지고 올 거 아니에요. 여기 예배드리고 하나님 만나고, 그래서 변화가 일어날 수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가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내 삶에 하나님 기적을 보여주십시오라고 기도하세요. 잘 안 하시잖아요. 지금 다 낙심해가지고 안 하시죠. 기도하셔야 돼요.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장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뭐 하나 꾸준하게 하는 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laughs> 아플 때마다, 제가 허리 아플 때도요, 진짜 꾸준하게 기도하고 꾸준하게 치료받았거든요. 꾸준하게 기도하고 꾸준하게 치료받아서 저는 효과를 봤어요. 좋아지는 경험을, 치료가 되는 경험을. 제가 정말 십 년, 이십 년 넘게 고통 가운데 있다가 어느 날 제가 정말 열심히 치료받고 기도하다가 허리가 좋아졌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꾸준하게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세요. 일하세요. 그걸 막는 건 뭐예요? 절망이죠. 절망, 낙심, 절망. 여러분들이 그 낙심과 절망을 뒤로하고 뭐가 필요해요? 믿음을 가지고. 제가 지난주 설교했잖아요. 적어도 십이 주는 해야 돼요. 십이 주. 여러분 십이 주 하세요. 십이 주면 석 달이거든요. 아니, 석 달은 꾸준하게 뭘 해야 효과가 나오죠. 그렇죠? 근데 모든 병은요, 석 달 가지고 되겠어요? 최소한 육 개월 이상 꾸준하게 해야 돼요. 치료도 꾸준하게, 기도도 꾸준하게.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기적의 역사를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